AI가 세상을 바꾸고 있지만 결국 이걸 만드는 건 반도체 공정이야. 그래서 반도체 장비주는 꾸준히 주목받고 있어. 특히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가 HBM 투자 늘리는 가운데 공정 장비를 공급하는 기업들은 확실한 수혜를 본다. 미국이 반도체 자국 생산 늘리면서 KLA 램리서치 같은 장비주는 수주가 탄탄해. 한국에서도 원익 IPS, 원익 QNC 테스 같은 종목이 최근 반등세를 타고 있어. 중국도 미국 제재를 피해서 자체 장비 개발에 속도를 내고 있어서 장비 섹터는 글로벌로 봐도 수요가 탄탄한 편이야. 이런 구조에서는 단기보다는 보수적으로 분할 진입해도 연 10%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안정 섹터로 볼 수 있어. 특히 원익 IPS는 EUV 관련 장비도 다루고 있어서 삼성 파운드리 투자에 따라 수혜가 예상돼. 투자할 땐 무리한 단타보다 공정별 점유율이나 기술 격차 중심으로 2개에서 3개 정도의 기업을 분산 투자하는 게 좋아. 조정이 올 때마다 담는 전략으로 1년 단위로 10% 수익 목표 잡으면 충분히 안정적인 테마가 될 수 있어. 댓글로 너의 투자 전략을 공유해줘. 다음 화는 금값이 떨어질 때 손실 줄이는 고급 전략 이야기할게. 구독하고 알림 설정해서 실전 투자 꿀팁 계속 받아가.